스페이스X의 발사 역사에서 로켓을 잃은 적은 있었지만 이렇게 기이한 사례는 처음이었다. 초밀 감시 장비를 탑재한 특수 개조 팔콘 구 호는 불과 최근까지 불가능하다 여겨졌던 임무를 수행하러 갔다. 성간 천체를 요격하는 것. 목표물은 다른 항성계에서 온 거대한 혜성 three I 아틀라스였다. 그러나 탐사선이 접근하자 장비들은 알려진 어떤 모델로도 설명할 수 없는 기이한 에너지 폭발을 감지했다. 자기장의 요동이 일다가 그리고는 정적만이 흘렀다. 지금 이 미션은 케이프 커네버럴에서 속삭이는 유령 이야기가 되었다. 문제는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는 점이다. 많은 이들이 간과하는 사실이 있는데 실종 직전 로켓이 지구로 보낸 단 한 건의 데이터 패킷이 있다는 것이다. 그 내용은 소름 끼칠 정도로 섬뜩했다. 우주 개발의 세계에는 보도 자료와 생중계가 동반되는 공식적인 발사가 있는가 하면 기밀 운송 목록과 암호화된 통신 속 어둠 속에서 이루어지는 발사도 있다. 패스파인더 사 코드명으로 진행된 이번 발사는 후제에 속했다. 무더운 플로리다의 밤하늘을 향해 무광 블랙으로 도장된 완전 일회용 팰컨 구 로켓이 순간적으로 치솟아올랐다. 소수의 관계자들에게 이는 인류의 가장 대담한 도전이었다. 성간 방문자 three I 아틀라스를 향한 초고속 추적전의 시작이었다. three I 아틀라스는 평범한 혜성이 아니다. 칠레의 ATLAS, Asteroid Terrestrial Impact Last Alert System 관측망에 포착된 이 천체는 확인된 세 번째 성간 방문자에 불과하다. 시속 백오십오 천 마일, 약 이백사십팔 점 칠 킬로미터를 넘는 속도로 날아오는 이 이방인의 그림자는 진정한 외계에서 온 존재다. 궤도는 정밀하게 계산되었으며 지구와의 충돌 위험은 없었다. 약 일억 천칠백만 마일, 약 이억 육천구백만 킬로미터의 거리를 두고 안전하게 통과할 예정이었다. 하지만 모두가 간과한 점이 하나 있다. 이 천체의 과학적 가치는 연구자들을 강렬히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오우무아무아나 보리소프 혜성보다 훨씬 큰 이 물체는 최대 직경 육 마일, 약 구 점 칠 킬로미터로 추정되며 머나먼 행성계 원시적 재료가 담긴 타임캡슐이나 다름없다. 많은 이들이 생명체 탐사에 열중하지만 진정한 과학적 보물은 화학적 단서다. 혜성의 코마 초마에서 채집된 먼지와 가스 성분 분석을 통해 생명 탄생의 레시피가 우주적 보편성을 지녔는지 확인할 수 있을 테니. 적어도 비공식 브리핑에서 들려온 공식 입장은 그랬다. 파인더 사 호가 혁신적인 미소 탐사선을 싣고 있었다는 것, 혜성의 코마를 통과하며 성간 먼지를 채집하는 아주 작은 흑삽 같은 장비 말이다. 하지만 이런 작전의 난이도는 실로 어마어마했다. 그 속도로 표적을 요격하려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정밀도가 필요하다. 발사 타이밍은 면도날 같아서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으며 저희 않으며 팰컨 구는 복잡한 기동의 연속을 수행해야 했다. 많은 이들이 간과한 점이 있다. 단순한 먼지 채집이라기엔 위험과 비용이 터무니없이 컸다는 사실이다. 흔히 그렇듯 진실은 훨씬 더 기이한 방향으로 드러났다.
이 미션에는 극소수의 지휘관들과 미 우주군 연락관들만 알고 있는 두 번째 극비 목적이 있었다. 팔콘 구는 단순한 수집기가 아닌 스캐너 역할도 했다. 로켓의 헤드 페어링 안에는 실험적인 심층 공명 단층 촬영 시스템이 숨겨져 있었다. 그 임무는 표면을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를 들여다보는 것이었다. 패스파인더 사는 지금까지의 어떤 팔콘 구보다도 더 멀리, 더 빠르게 날아가고 있었다. 호손의 관제실은 경련 직전의 고요함에 휩싸여 있었다. 우주선은 메트로놈처럼 체크포인트를 딸깍거리며 지나갔다. 메인 스크린에는 로켓의 궤적이 three I 아틀라스 아이콘을 향해 뻗어 있었다. 시간은 흘러 며칠이 지났다. 그리고 마침내 진실의 순간이 왔다. 거리는 작동 가능한 범위였다. 명령이 떨어졌다. 탑재체 분리 및 스캐너 가동. 첫 데이터 패킷은 희망적이었다. 혜성의 코마 성분은 예상대로 물얼음, 얼어붙은 이산화탄소, 풍부한 유기물 혼합체로 확인되었다. 그러자 공명 탐사가 시작됐다. 저주파 펄스를 핵으로 보낸 순간 불가능한 일이 벌어졌다. 반응은 느슨한 얼음 핵에서 나오는 무질서한 메아리가 아닌 구조화되고 복잡하며 인공적 기원이 분명한 패턴이었다. 홀 안에는 불신의 물결이 일었고 곧이어 두 번째 변칙 현상이 뒤따랐다. 표면이 아닌 대상체 깊은 곳에서 강력한 에너지 폭발이 일어난 것이다. 지구 자기권을 감시하던 위성들은 일억 오천만 마일 떨어진 곳에서도 그 잔향을 포착했는데 마치 자기장이 획 잡아당겨진 듯한 현상이었다. 호손의 모니터에서는 패스파인더 사의 원격 측정 데이터가 잡음으로 뒤덮이다가 아예 검은 화면으로 변해버렸다. 탐사선은 소름 끼치는 발견과 함께 사라져버린 것이다. 남은 건 오직 하나의 차가운 현실뿐이었다. 그들이 발견한 것은 혜성이 아니었다. 관제실의 침묵은 고요함이 아니라 끈적한 무게감을 풍겼다. 파스파인더 사의 신호가 끊긴 후 그 침묵은 완전해졌다. 불과 일 초 전까지 일억 오천만 달러짜리 우주선을 추적하던 모든 모니터에 동일한 경고문이 번쩍였다. Loss of signal. 기술자들은 허공의 명령을 쏟아내며 응답을 기대했지만 그 응답은 연경 오지 않을 운명이었다. 이건 평범한 통신 두절이 아니었어. 점차적으로 신호가 약해지거나 마지막으로 왜곡된 패킷이 오는 그런 게 아니라 마치 팔콘 오호가 그냥 지워져 버린 것 같았지. 당신은 모르겠지만 원거리 미션에는 모든 게 중복되어 있어. 여러 통신 채널, 예비 전원, 보험의 보험까지. 모든 게 한순간에 무너지다니. 순순히 말해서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건 고장이 아니라 간섭이었어. 검은 화면 직전에 포착된 에너지 급증, 이건 결정적인 증거야. 여러 위성이 이를 포착했는데 이건 태양 플레어와는 전혀 닮지 않은 국소적이고 정밀하게 조준된 전자기파 공격이었어. 그리고 특히 더 역겨운 건 이 공격의 주파수가 방금 전에 실행된 공명 주파수 검사와 정확히 일치했다는 거지. 이건 분명히 응답이었어. 몇 시간이 지나자 새로운 냉기가 감돌았다. 이번 임무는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재앙적인 도발이었다.
우리가 무언가를 깨워버린 건가? 우리의 호기심이 태양계만한 벌집을 건드린 것일까? 블랙아웃 직전의 데이터는 지구상에서 가장 많이 연구된 비트가 되었다. 코어에서 나온 패턴은 반복적으로 재생되었다. 이는 일반적인 의미의 언어는 아니었지만 분명히 지성이 담겨 있었다. 소수의 나열, 기하급수적 진행 등 자연 그 자체로는 만들어지지 않는 구조들. 메시지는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우리는 여기 있다. 그리고 우리는 너희를 보고 있다. 초기 혼란 속에서 대부분이 놓친 사실이 있었다. 단 일 킬로바이트도 안 되는 공명 스캔의 일부인 아주 작은 데이터 패킷 하나가 간신히 통과했던 것이다. 노이즈로 심하게 훼손되었지만 특수팀이 이를 복구해냈다. 이미지가 완성되자 그 내용은 원본 신호보다 더욱 소름 끼치는 것이었다. 이는 흐트러진 얼음핵이 아니었다. 육 마일 길이의 혜성 내부에는 완벽하게 대칭을 이룬 금속 구조체가 자리하고 있었다. 격자 모양으로 정교하게 만들어진 이 거대한 물체는 지름이 일 마일이 넘었으며 얼음과 암석으로 된 외피에 둘러싸여 있었다. 혜성이 우연히 기술을 품고 있었던 게 아니었다. 혜성 자체가 기술이었던 것이다. 태고의 파편으로 완벽하게 위장한 우주선이었다. 곧바로 명백해졌다. 쓰리 아이 아틀라스의 궤적은 우연이 아니었다. 그 태양계 통과 경로는 천체역학의 변덕이 아닌 계획된 항로였다. 탐사기인가? 정찰병인가? 아니면 씨앗인가? 많은 이들이 첫 접촉의 낭만을 꿈꿨지만 아무도 이런 상황은 예상하지 못했다. 침묵하는 방문자, 단 한 번의 경고성 손바닥치기. 그리고 다시 고요. 공허 속 메아리가 메시지가 되었고 패스파인더 사는 그 응답이었다. 인류는 성간 무대에 안녕이 아닌 미지의 기원과 위력을 지닌 기계의 방어 체계를 발동시킨 스캐너 발사로 자신을 알렸다. 이제 질문은 우리만 있는가가 아니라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다. 쓰리 아이 아틀라스는 혜성이 아닌 위장한 우주선이라는 폭로로 모든 것이 뒤집어졌다. 보고서와 자료는 최고 기밀 등급으로 묻혔지만 그 파장을 피할 수는 없다. 하룻밤 사이에 이런 일이 가능하냐고 물을지 모르겠다. 하지만 증거는 항상 존재했다. 우리가 그저 잘못된 곳을 보고 있었을 뿐이다. 아틀라스의 궤적을 거꾸로 되감아 수백 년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역사적 수수께끼들과 묘한 공명을 일으킵니다. 마야와 이집트 문헌에는 떠돌이 별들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는데 이들은 빠르고 목적지가 분명하며 행성의 움직임과는 전혀 다른 궤적을 그립니다. 로맨스일까? 신화일까? 하지만 여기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다.
독일에서 발견된 청동기 시대의 네브라 천체판은 한 불필요한 별자리 때문에 오랫동안 천문학적 해독이 불가능했습니다. 아틀라스의 궤적을 삼천육백 년 전으로 투영해보면 정확히 그 지점을 통과합니다. 우연의 일치일까? 아니면 선조들이 남긴 과거의 조기록일까? 어쩌면 이 탐사체들은 지구를 오랫동안 관찰해 왔을지도 모릅니다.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침묵의 감시 말이죠. 가장 무서운 건 규모다. 육 마일짜리 탐사선을 만들고 이를 혜성으로 위장해 성간 공간을 가로질러 보낼 수 있는 문명은 우리에겐 마법과 구분이 안 될 정도의 수준에서 움직인다. 우리 기술과 그들의 기술을 비교하는 건 카누와 원자력 잠수함을 비교하는 것과 같다. 전자는 수면을 헤엄치지만 후자는 카누 제작자가 상상도 못할 세계에서 움직인다. 그들의 방어 시스템은 우리 최고의 항공모함을 무기 한 발 없이 단 한 번의 충격으로 날려버렸다. 한마디로 우리는 절망적으로 뒤처져 있다. 이건 접촉이 아니었다. 마치 페트리 접시 속 미생물이 갑자기 자신의 주인을 깨달은 것과 같다. 팔콘 구 발사는 탐구가 아니라 오만이었다. 우리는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손가락을 찔러 넣었고 순간적으로 제대로 혼이 났다. 이 탐사선의 목적이 뭘까? 낙관론자들은 이렇게 말하겠지. 수동적인 도서관일 뿐이고 방어 시스템은 공격적인 스캔에만 반응했다고. 하지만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더 차가운 가설이 있다. 이들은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라 감시자다. 기술 문명의 출현을 감시하는 파수꾼들의 네트워크. 그들은 한계점을 기다린다. 어떤 종족이 이미 자신의 세계를 파괴할 능력을 갖추고 별들을 향해 손을 뻗기 시작할 때 그 한계를 넘어서면 함정이 발동한다. 파트파인더 포의 실종은 공격이 아니라 경고였다. 이 그림은 우주가 비어있지 않고 격리 구역임을 보여준다. 파수꾼들은 우리 같은 혈기방장한 신참들이 전쟁을 성간 공간으로 끌고 가지 못하도록 감시하는 거다. 아틀라스의 메시지는 간단할 수 있습니다. 우린 당신을 보고 있어요. 그 자리에 머물러 주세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불편한 진실. 우리가 그려온 우주의 그림은 처음부터 틀렸을지도 모른다. 우리는 에스이티에 수백만 달러를 쏟아부으며 전파를 듣고 있지만 이는 마치 외계 문명이 라디오로 소리칠 것이라고 가정하는 것과 같다. 그러나 진정한 성숙은 조용하고 인내심 있으며 눈에 띄지 않는 것일 수 있다. 평범한 우주 쓰레기로 위장한 채 말이다. 우리는 혹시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모든 혜성과 소행성이 사실은 트로이 목마일 가능성은 없을까? 세마이 아틀라스는 이 생각을 똑바로 마주할 것을 요구한다. 우리가 속삭임을 포착하는 동안 바로 옆에는 거인이 조용히 잠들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팔콘 구는 우리만이 아니다 라는 사실뿐만 아니라 우리가 불장난하는 아이들처럼 방금 방에 갇혔다는 점에서도 관제센터를 공포에 떨게 했다. 세리마이 아틀라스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이제 막 시작된 것이다. 우리 같은 어둠 속으로 손을 뻗었더니 어둠이 응시하며 답하더라. 이건 일회성 경고일까? 아니면 더 큰 일의 서막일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주의 수수께끼를 함께 풀어나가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